반갑습니다. Winner Stock 종목 분석팀입니다. 매일 급등주 무료 추천받기 공일공 오팔공사 칠칠칠칠로 성함만 문자 남겨주시면 매일 급등주 무료로 추천드립니다. 자, 오늘 분석할 종목 앱클론입니다. 앱클론. 자, 앱클론 뭐 잘 아시다시피 요즘 뭐 코로나입니다. 네, 코로나. 뭐. 자, 재료를 보시기 편안하게 제가 이렇게 글로 다 적어서 어, 이렇게 메모장에 띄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삼월 삼십일일 동그라미 친 동글베요 친 자리에 예, 상한가 가는 것 보이시죠? 네. 그리고 어제 급등했는 거 요런 재료, 어피바디 단독 치료제 개발 착수에 급등, 그 다음에 코로나 관련해서 상한가 이렇게 어, 갔던 종목입니다. 자, 이 상한가 이후의 모습을 보면 다음날 어떻습니까? 시가가 사만 팔천구백오십 원으로 음봉에 시작합니다. 보통 이렇게 강한 종목들은 상한가 간 이후에 갭을 띄워놓고 물량을 정리하면서 위아래로 흔들면서 파동을 주면서 위아래로 물량을 정리를 하는데, 음봉에서 출발해도 전고점을 돌파하고 전일 종가를 돌파해서 파동이 나오는 것이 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근데 이 종목은 상한가 갔는데도 불구하고 다음날 바로 음봉에서 출발해서 밑으로 급락을 시켜버리면서 네, 개미 물량 털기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. 실질적으로 이 급락 이후에 아래 꼬리가 이렇게 보이시죠? 자, 차트를 좀 당겨 볼까요? 오일선 아래에서 아래 꼬리를 달면서 물량을 매집을 했습니다. 매집을 했다는 것은 급등을 했기 때문에 매집을 했는 것이고, 만약에 여기에서 급락을 했다, 우리가 이제 거꾸로 만약에 여기에서 음봉이 나왔다, 그러면 이 오일선에서 매집한 것이 아니고 매도를 했다고 보면 되겠죠. 자, 어쨌든 지금 이 앱클론 같은 경우에는 뭐 잘 아시다시피 이제 코로나입니다. 뭐 딴 거 없습니다. 코로나가 앞으로 계속 갈 것이냐 말 것이냐 이거를 판단을 해야 되는데, 제가 이제 판단하기에는 여름에는 세균, 겨울 바이러스인데 지금 이제 여름으로 들어가면 세균, 네, 참고를 하죠. 그리고 겨울에 바이러스인데, 이 코로나 십구 같은 경우에는, 코로나 십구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감기처럼 앞으로 계속 공존을 같이 해 나갈 수도 있다라는 뉴스도 나오고, 제가 판단할 때도 뭐 당장에 사라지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요. 어, 조금 어, 인류와 공존을 해 나가지 않을까, 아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상한가 간 이후로도 물량을 던져버리고 어제 급등한 이후에도 상한가를 제대로 안착하지 못하고 이십삼 퍼센트 오만 사천오백 원 종가 마감했네요.
윗꼬리를 달면서 일부 차익 물량이 나왔습니다. 거래량도 보시면 평균 급등할 때의 거래량보다 지금 두 배 넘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그건 세 배죠. 네, 세 배 정도 터지면서 어, 좀 차익이 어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일부 물량이, 예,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어, 일부 수익 실현하지 않았나, 네, 그렇게 보여지고요. 수익 실현 한 차트의 모습입니다. 자, 당일 저점이 사만 팔천이백오십 원입니다. 한 사만 팔천 원 정도 라인은 최종 손절가를 잡으시고 사만 팔천 원 정도, 네, 최종 손절가를 잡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내일, 어, 선거일이고 모레, 네, 장 시작되면은, 네, 오늘 음봉에서 지금 매도 물량도, 어, 조금 약간의 누르기 물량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. 목요일 정도 한번 반등이 나올 모습도, 네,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. 목요일 만약에 반등이 좀 나와준다면은, 네, 목요일, 네, 반등하면은 비중 축소하고 차후에 다시 조정 때 잡더라도 일부 챙기고 나오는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손절가 잘 사만 팔천 원 잘 지키시고 월요일날 반등 시 조금, 네, 현금 비중으로, 네, 돌려놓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매일 무료 추천주, 급등주, 네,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. 휴대폰 번호로, 네, 성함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